아침 공기가 쌀쌀한 수요일 아침입니다. 낮 동안에는 기온이 빠르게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얇은 옷을 여러 겹 입어 체온 조절에 유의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은 대체로 흐리겠고 낮까지 가끔 비가 내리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계속해서 중국 북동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만 강원 영동과 경상 동해안은 동풍의 영향으로 대체로 흐리고 낮까지 비가 내리겠고요. 산지에서는 눈이 내려 쌓일 가능성도 있겠으니 이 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에는 기온이 낮아 다소 쌀쌀하겠지만 낮 동안에는 일사에 의해 기온이 빠르게 오르겠는데요. 전국 대부분 지역이 십오 도 안팎을 보이며 일교차가 십 도 이상 큰 폭으로 벌어지겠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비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시설물 점검에 신경을 써주셔야겠고요. 오늘 전국 대부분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가 다소 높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능일인 내일 수능 한판은 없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기 때문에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각별히 유의하셔야겠고요. 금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이 있겠고 이 비는 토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영동지방에도 토요일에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그 외 지역은 가끔 구름만 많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일교차도 크겠고 대기질도 좋지 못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